죽순입니다. 마트에 가니 와, 요렇게 손질 다 했는데도 데쳐서 팔더라고요. 정말 <laughs> 시골에서 끊었어, 삶았어, 어, 아린맛 없앨라고 우려놨다가 그렇게 번거롭게 했는데 지금 사실 시골 가니 아직까지 자라지가 않았어요. 그런데 우연찮게 마트에서 봐서 장아찌는 시골에서 채취해서 담겠지만 양이 많으니, 근데요 잠시 한 끼에 무쳐 먹을 거는 오징어 데쳐서 같이 무쳐 먹을 거는 마트에서 파는 거 사왔습니다. 이 크기도 너무나 적당하고 삶기도 아주 잘 삶았어요. <laughs> 정말 좋습니다. 편안하게 이번에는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죽순 너무 예뻐요. 예전에 제가 직접 채취해서 담은 거는 요 밑부분, 좀 부드러운 부분은 무쳐 먹고 윗부분 약간은 좀 질긴 부분은 장아찌로 담았는데 썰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아이, 부드러워요. 아주 잘 데친 것. 다 썰었습니다. 죽순은 삼백 그램입니다. 물이 끓으면 오징어 한 마리 깨끗하게 씻어서 오징어 한 마리는 데쳐줍니다. 오징어는 아이, 그 죽순 크기에 맞춰 썰어줍니다. 다 썰었습니다. 들어갈 야채 썰어줍니다. 양파 반 개 채 썰어줍니다. 대파도 반대만 썰어줍니다.
청양고추, 홍고추 하나씩 썰어줍니다. 다져줍니다. 무쳐봅니다. 죽순 썰어놓은 거 넣고 오징어 데친 거 넣고 썰어놓은 야채 다 넣고 입니다. 고추장 두 스푼 들어갑니다. 두 스푼. 고춧가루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식초 한 스푼 반 들어갑니다. 매실청 두 스푼, 마늘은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 들어갑니다. 천일염 반 스푼 들어갑니다. 간이 되어야 하니까. 그리고 조물조물조물. 이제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 넣습니다. 이렇게 무치면 끝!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다 담았습니다. 죽순 오징어 무침 완성했습니다. 새콤달콤 아주 맛이 좋아요. 죽순 먹는 맛도 좋지만 오징어까지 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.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. 맛있게 먹어봅니다. 어릴 적 정말 많이도 먹었던 죽순 무침 만들어 보았습니다. 지금은 조금 더 맛이 좋으라고 오징어까지 데쳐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항상 해마다 죽순 올라오면 이렇게 죽순 무침은 꼭 해먹습니다. 어렵지도 않습니다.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